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이 일 비트코인 파동 counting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영상 마치고 나서 라이브 영상 공유해 드린 대로 현재 이 파동이 A, 그 다음에 B, C로 마친 걸로 보는데 현재 이 파동의 마감이 A, B, C로 마감이 안 되고 만약에 A, B, C, D, E로 진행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되돌림이 영 점 육일팔 수준에서 멈췄습니다. 여기 이 파동이 정확하게 포인트를 찍어보면 정확하게 영 점 육일팔이었거든요. 영 점 육일팔에서 지금 멈췄기 때문에 이 파동이 D파로 쓰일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를 드렸고요. 그래서 어제 위에서 포지션 잡으셨던 분들은 일단은 포지션, 숏 포지션은 풀고 롱 포지션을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다. 얘가 삼각형으로 저점 갱신을 하면 잡으면 좋겠다고 얘기 드렸는데 중간에 언급 드린 것처럼 미달형으로 떨어지고 끝나는 경우를 걱정을 했는데 미달형으로 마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 이 파동이 에이비씨, 그 다음에 이 파동이 이게 아직 void는 안 됐는데 void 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있던 터미널이 있었는데 다 void 시키고 터미널을 만들었거든요. 미달형으로. 그래서 A, 그 다음에 여기가 W, 에이비씨로 W, 여기 X, Y 삼각형 해서 여기가 B, 그 다음에 여기 또 C 바로 임펄스로 올렸어요. 그래서 A, B, C 해서 여기까지가 B, 여기까지 A, B, C, A, B, 여기 C. 그래서 미달형 flat으로 파동을 마친 것 같습니다. 미달형 flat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 뒤에 나오는 파동이 counting이 여기서부터 시작될지 여기서부터 시작될지는 파동을 진행해봐야 알겠는데 여기서 시작되던 여기서 시작되던 상관없이 현재 파동은 터미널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터미널을 너무 한꺼번에 많이 만들어 가지고 삼각형으로 바뀔 가능성을 놓고 조금 기다렸는데 파동이 많이 정리가 되었습니다. 현재 파동이 여기 A, 그 다음에 여기 A, B, C로 B, 그 다음에 C 해서 A, B, C로 미달형 flat이 되었다고 보여지기도 하고요. 그러면 이제 이 파동으로 반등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올라가는 파동이 현재 이 파로 보입니다. 삼각형으로 보이는데 삼각형으로 만약에 올라가고 있으면 연장 파동을 좀 만들고 올라가야 되는데 현재는 그런 파동은 안 보여요. 중간에 큰 연장 파동을 만들긴 했는데 다 삼각형으로 보이고 현재 연장 파동이 하나 있던 게 마감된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에이비씨가 하나 마감이 된 거거든요. 에이비씨로 마감을 하고 그냥 내려올지 아니면은 에이비씨에서 연장을 조금 더 할지 그거는 여기 있는 에이비씨 파동의 되돌림, 이 파동 되돌림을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파동에 영 점 오를 되돌리고 나서 다시 되돌리면 이 파동이 아직 마감이 안 된 거고요. 이게 쭉 다 되돌리면 이 파동은 마감된 걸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마감이 된 파동으로 보게 되면 파동 counting이 조금 달라집니다. 파동 counting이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파동 counting의 시작점이 여기냐 여기냐가 달라지게 되는데요. 만약에 여기서 A B C, W, X, Y, A, B, C로 마감을 하고 저점을 낮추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가 여기 A, B, C, W, 그 다음 X, 그 다음 Y 삼각형으로 진행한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진행을 할 수는 있겠지만 더 진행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여기가 더블유엑스와이가 됩니다. 현재 여기서 이제 고점을 찍었다면 여기까지 더블유엑스와이. 그러면 여기가 삼각형의 A, 이게 B가 되겠죠. 그리고 C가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C가 내려오면 여기서 잡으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C파기 때문에. 그래서 A, B, C 하고 D 한 번 더 하고 E 하고 잡아야 돼요. 여기서 만약에 터미널로 내려오면 잡아야 됩니다. 근데 현재 터미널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려오면 내려오는 파동은 C파고요. 그 다음에 D파가 올라가다가 E파가 내려오면 그때 잡으시면 더블유엑스와이 삼각형이 완성이 될 수 있고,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 파동이 마감되지 않았을 가능성에 대해서 A, B, C, D 하고 E 파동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대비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정리하자면 여기서 포지션 잡았던 거는 여기서 포지션을 일단 풀고요. 그 다음에 아마 다 푸셨을 거고요. 여기 삼각형 A, B, C, D, E로 내려오면 그때 E 파 끝자락에서 잡으시면 될 것 같고, 그게 아니고 얘가 만약에 터미널로 돌변해서 터미널로 만약에 내려오면 A, B, C가 되니까 그때는 바로 잡으셔야 됩니다. 플랫이 되기 때문에 삼각형 대신에 플랫으로 마무리한 게 되니까 그때는 바로 잡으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파동이 이 요 포인트를 고갱을 할지 안 할지는 모릅니다. 에이비씨로 마감을 했으면 고갱을 안 할 거고요. 만약에 A, B, C, D, E로 진행 중이면 고갱을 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지금 현재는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저점이 내려왔다가 시작하는 파동 보고 진행 파, 파동을 봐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그 다음에 저점 만들고 진행하는 파동 보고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비트코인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펀더멘탈 영상 관련해서 말씀드립니다. 펀더멘탈 강의가 책을 보고 봐야 되느냐, 책을 안 보고도 바로 봐도 되느냐, 뭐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어, 제가 알고 있는 몇몇 분은 책과 펀더멘탈을 동시에 시작하신 분들이 꽤 계십니다. 그런데 지금 오초봉 카운팅 하시고 파동 카운팅을 오연장 터미널 그 컨셉을 다 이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펀더멘탈 강의를 보실 때 책을 보시고 보시면 더 좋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생각보다 쉽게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너무 망설이지 마시고 궁금한 게 있으시면 시간을 내서 시작을 해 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파동 카운팅 하는 게 에이제이 프로스트의 회색 책이나 아니면 글렌 닐리의 엘리어트 파동 마스터 책하고 비슷한데 좀 다른 게 있습니다. 그게 다른 게 아니라 연장 파동입니다. 터미널 안에 터미널. 그런데 책을 보고 공부를 하셨더라도 터미널 안에 터미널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어서 호기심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 제 영상을 보면 금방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엘리어트 파동의 기본 개념하고 터미널 안에 터미널, 연장 터미널에 대한 개념을 정리를 해서 펀더멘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이 되고 나서 이제 공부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직접 카운팅을 할 수 있게 되고 나니까 어떤 회원님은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지금까지 이런 거를 혼자 알고 있었냐고. 그래서 혼자 알고 있는 게 아니라 함께 공부하는 공부방이 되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추가 질문을 받는데요. 십 편은 일단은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질문들이 있으면 질문을 받는 디스코드 방이 있으니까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은 디스코드 방에서 질문을 하시면 되고, 그것도 부족하면 추가 영상 만들어서 십일 편, 십이 편 추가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일단 공부를 시작해 보시고 또 진행하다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채워나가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